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지난 시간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어떻게 이끌었나요? 맞아요. 하나님을 바르게 믿도록 도와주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사무엘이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이스라엘을 다스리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은 조금 달랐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을 전하기 위해 사무엘을 찾아왔어요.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세요. 힘센 왕이 생기면 우리도 다른 나라와 싸워 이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더 이상 다른 나라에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겁니다. 사무엘은 왕을 세워달라는 백성들의 말에 무척 속이 상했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사람을 만나게 하겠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때 사무엘을 찾아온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사울이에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왕으로 세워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기로 원하시오. 네? 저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왕으로 세우신다는 뜻이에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 왕을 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이 왕이 된 것을 보며 모두 기뻐하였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왕과 나라를 다스리는 진짜 왕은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진짜 왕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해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우리 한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할 땐 반짝반짝 두 손은 예쁘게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사랑하는 주님, 오늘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왕을 세우시고 나라를 다스리시는 주님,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